저는요, 저의 신앙을 그때 이해하게 됐어요. 저는 예수님을 만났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예수님을 정말 따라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실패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 진짜 주님 만난 거 맞아요. 저 주님이 부르신 거 맞아요. 하는 갈등에 종지부를 찍었어요. 주님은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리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저의 영적인 뇌를 회복시켜 놓으셨어요. 그러면요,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열심히 재활훈련하면 되는 거예요. 죄와 싸우기를 연습하고 순종의 길을 연습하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경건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걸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다리에 순종의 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셨다면, 주님이 여러분의 구주시라면, 여러분, 우리는요, 순종할 수 있는 힘을 하늘로부터 공급받더라는 거예요.